아 왜요? 이기고, 아니 형들은 왜 이겼을 때는 기억을 못하고 진 것만 봐. 이겼잖아. 이긴 것도 기억을 좀 하라고 형들. 이 형들 진짜 웃기네. 기다려. 존나 세지니까. 야 보여줄게.
캐릭 없어?
야 일로 와봐.
오일터 캐릭 없어요?
아유 씹새끼 잠깐 씨발.
탱이 나갔구나.
일로와. 1대1 해줄 테니까 형이. 아이 씨발놈들이 친구 불러봐. 아 1대1 하면 그냥 딱 이기고 지고 해요. 기다려. 다 뺏어올라니까. 전투력부터 이걸 존나 혼내줘야, 감정부터 혼내줘야 되는데 하나씩 가자 씨. 저 뻥투력 다 잡아버린다. 지금 몇 차이 나지 형들? 랭킹 일단 전투력부터 잡을게요. 저 뻥투력을 잡아야 되거든. 너티야 뒤질래? 너 방송 키고 아무것도 못하고 싶니? 너 진짜로? 너 방송 키면은 임마 아무것도 못하고 화면만 쳐다보게 해줘? 진짜로 너 아무것도 못하게 해줘? 지금 내 전투력이 몇이지? 22만 1000. 그리고 사또가 한 4000 되나? 5000, 5000이라고 잡고. 자 일단 사또 걸 한번 보자.
고생하셨습니다.
뻥투력을 어디서 잡아야 되나? 일단 무기는 공격력으로 했고. 아 장갑 체력 3개 박았네. 씨발 새끼. 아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. 야 그냥 뻥으로 박았어? 야 사또야 미쳤어? 야 선 넘었네. 3장갑? 아니 장갑 3체력? 이 새끼 미친 새끼가 이걸 다 포기했네. 너 딱 기다려. 뻥투력 혼내줘야겠어? 아니 왜 저기서 뻥투력 올리면 랭킹 1등을 뺏어오면 고정으로 랭킹을 갖고 오는 게 있잖아. 거기서 어차피 멘징이 돼 형들. 무슨 말인지 알지? 그걸 뺏는 게 더 중요해 이거는. 이 게임은. 오케이 max. 이거 씨발 못 참지. 넌 뒤졌다 개새끼. 전투력 400 올라갔고. 잠깐만 22만 2800. 야 근데 사또 전투력을 못 따라잡겠는데 이 정도 너무 높은데?
얘네 지금 이체.
왜 이렇게 높지 쟤? 아 무기 3호비 공 200이 올라가면 그게 2000이야? 아 오케이 오케이. 그럼 잡네. 치명 버리고 공으로 간 다음에 싹 다 뺏어와야 되겠다. 왜냐면 어차피 랭킹으로 뺏어오면 되거든. 나머지 그 포기하는 거는. 알려줄게. 전투력, 이걸 전투력을 1등하면 공격력 150에 체력 1000을 더 갖고 와요. 그리고 아이템 레벨 1등인데 이거에서 어차피 치명타 피해 20%를 내가 계속 갖고 있잖아. 이게 1등이니까. 요거를 이제 PVP 요거 요런 거 지금 사또가 이겼는데 요거 하면 상태 이상 요것만 해도 존나 커요. 이게 거의 가디언 2개, 1개 정도, 최하 1개 정도 그 넉백류 저항 2등이랑 차이가 요 정도 맞죠? 명예도 공속. 공속은 뭐 그렇다 쳐도 제일 중요한 건 아이템 레벨. 그렇지. 혈투의 전장 1등이랑 아이템 레벨이 제일 중요해요. 이건 과감하게 바꿔야 되겠다. 치명타를 포기해야 되겠다. 형들 근데 이게 감정이 이렇게 빡센 거였나?
자고 와요. 수고하셨어요.
형들 세 번째가, 아 이게 일단은 보라색은 뛰어.
이렇게 내
아니, 존나 어려워. 아우 씨발 진짜 적당히 나오지.
근데
아우 씨. 아우 존나 돈 아깝네 진짜.
되면.
<coughs> 됐다. Max 씨발 새끼. 와! 자, 뒤졌습니다. 뒤졌습니다. Max 뒤졌습니다. 기다리세요. 일단 하나씩 다 뺏어오겠습니다. 걱정하지 마세요. 제가 있습니다, 형님들. 자, 이제 탱이랑 소아랑 같이 다니면서 썰기 시작하면 다 뒤져요. 기다려봐요. 소아 세지고 다 세질 겁니다. 제발 이것만 61 이상. 61이면은 내가 연두색도 내가 이거 흐지부지한 색도 내가 타협한다. 61. 공격력 61 이상. 61 타협한다고! 81 뒤졌다. 뒤졌다. 뒤졌다! 따라올 테면 따라와봐 이 씨벌. 자, 또가 428 너도 바꿔. 싸가지 존나 없으니까. 못 쫓아오게 죽여버려. 못 쫓아오게 죽여버려. 혼내줘버려. 1등 다 낼거! 제발 너만 빨리 떠. 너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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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만 체력. 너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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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바꿀 뻔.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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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오케이, 좋았어. 자, 뒤졌어. 자, 일단 22만 5,900 죽여버렸어. 자, 일단은 존나 발려버렸어. 발려버렸어. 예, 됐어. 자, 일단은 하나 됐골. 하나씩 다 뺏어오겠습니다. 좋습니다. 자, 구독, 좋아요 안 누르시면 한 번씩만 누르시고. 자, 이제는 자, 보도록 할게요. 그 다음에 자, 8단계, 7단계. 자, 토파즈 7단계, 7단계. 5888. 5888. 여기 8. 88. 78. 78. 58. 오케이, 오케이. 58보다는 토파즈 존나 사면. 오케이. 보석도 올팔. 그럼 아이템 레벨 절대 안 뺏겨.